예, 오늘은 로마서 11장 이제 16절부터 24절까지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번에 우리가 로마서를 11장을 하면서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주로 나누었죠. 그 이방인의 구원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을 11장에서는 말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그렇게 또 나누었죠. 예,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방인의 구원을 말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이제 머리에 정리하시고 그렇게 갑니다. 지난번에 이제 우리 마지막 절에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것이라고 하면서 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것은 유대인들의 그 민족적인 회복을 이야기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지난번에 끝을 냈어요. 유대인들은 단체적이단 말이에요. 민족적, 개별적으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그 회복의 때에는 유대인 나라 전체가 민족적인 회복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죠. 예, 우리가 뭐 잘 아는 사무엘에 나왔던 그 미스바의 그 회개 운동, 이런 거는 다 온 나라가 회개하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이제 그런 것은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민족적으로 회개할 것에 대한 하나의 예시적인 그러한 사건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 교회에 있으면은 이 구원에 대해서 각자 개인 구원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했기 때문에 이 단체적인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희미하죠. 예. 우리도 세상 교회에 있으면서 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서 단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단체적인 구원이 이루어지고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리가 들은 바가 없어요. 각자 개인 구원, 예수 믿으면 당신은 구원받습니다. 다 각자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각자가 그 세상에서 다 들어와서 예수 안에서 단체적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이 사실을 우리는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나중에 민족적이고 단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16절에 이제 갑니다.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는 뭐고 떡덩이는 또 뭘까요? 처음 익은 곡식가루. 이게 민수기 15장 21절에 가면은 처음 익은 것은 어떻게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라. 그게 여호와 앞에. 한번 찾아볼까요? 민수기 15장 21절. 이게 제사법인데, 예, 처음 드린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나눴어요. 민수기 15장 21절 찾았어요?
15장.
220페이지쯤에 있어요. 자, 거기에 보면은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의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다. 거제가 뭐예요?
승천.
예, 거제는 그냥 들어 올리는 거죠. 무엇을 상징해요?
승천.
예수님의 성천을 상징한단 말이에요.
승천.
예. 처음 익은 것은 그러니까 그냥 거제로 들어 올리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 익은 것이라는 게 뭐예요? 따지고 보면은 첫 것이다 말이에요.
첫 것.
첫 것은 첫 열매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예. 첫 것을 예수님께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첫 것이 첫 열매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는 그 이야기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징적으로 그 첫 것에 대한 것은 첫 것은 항상 대표성을 가지고 있죠. 예, 대표성이다 말이에요. 대표성을 가지고 있고, 그랬기 때문에 첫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첫 것은 어떠하다? 거룩하다라는 것이죠. 예, 거룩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것의 의미는 첫 열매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 다음에 첫 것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대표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첫 것이기 때문에 첫 것은 항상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니까 거룩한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15장 21절에는 처음 익은 가루떡이라고 거기는 나왔죠. 오늘은 지금 처음 익은 곡식 가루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다른 성경에 보면은 곡식 가루떡이라고 표현이 돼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라. 자, 그런데 여기서 첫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첫 것은 다른 의미로 우리는 또 이해를 해야 돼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여기서 첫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다 말이에요. 야곱이 처음 익은 곡식 가루로 표현이 된 거란 말이에요. 28절 한번 볼까요? 오늘 안 읽었는데 28절에 보면은 로마서 11장 28절에 보면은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었다라고 그랬죠. 이 조상이라는 말이 나오죠. 조상으로 인해서 사랑을 입었다라고 그렇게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조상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두고 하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아브라함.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가루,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거룩하다 그랬죠. 그 왜 거룩해요? 그 사람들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니죠. 예. 그 사람들이 거룩하다라고 한 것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맺은 약속과 언약 때문에 그렇다 말이죠. 예. 그들 언약을 맺었죠. 그렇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죠. 그 다음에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또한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을 하셨죠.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맺은 그 언약과 그 하신 예언은 다 누구에게 또 이루어진다? 후손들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믿음의 조상들을 가리킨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떡덩이는 그럼 뭐예요?
이방인.
떡덩이는 남은 유대인들이다 말이에요. 예. 떡덩이가 있으면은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에 떡을 처음 다 먼저 만들죠. 그죠? 떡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처음 떡을 떼내죠. 예, 떼내서 그거를 여호와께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그 떡도 그러면은 거룩하다라는 이야기죠. 예, 지금 성경에서 그러하고라는 말은 첫 것이 그 떡덩이에서 뗀 그 첫 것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 떡덩이도 거룩하다라는 이 말이죠.
가루.
나머지도 거룩하다는 것인데, 이 떡덩이는 그럼 무엇을 말할까?
그 재료가 거룩하니.
이 떡덩이는 지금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나중에 회복된 유대인들을 지금 두고 하는 말이다. 왜냐하면 지금 15절에서도 아까 단체적인 민족적인 회복을 이야기했죠.
그렇죠? 민족적인 회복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그 방향에서 그 흐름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지금 이 떡덩이는 회복된 유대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다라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 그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었으므로 그들이 거룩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나중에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도 거룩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거룩하니라. 같은 의미죠. 뿌리 믿음의 조상이 거룩하니까 가지, 이 가지는 지금 오늘 접붙임에 대해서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접붙임 받을 가지를 두고 하는 이야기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신 그 언약에 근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경륜의 때, 이방의 시대의 때에 잠시 제껴둠을 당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다시 민족적인 회복이 일어날 때에는 다시 접붙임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 내용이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17절에 가면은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서 참감람나무의 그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지 얼마가 꺾였다라는 이 말은 꺾인 가지, 유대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죠. 예. 그런데 이게 돌감람나무가 나오고 참감람나무가 나와요. 그럼 돌감람나무는 지금 누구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유대인 아니 이방인.
예. 이방인들이죠. 예, 이방인들인데 이방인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었다는 것이죠. 네. 돌감나무는 이방인이단 말이에요. 이게 돌감람나무라는 것은 앞에 과일 나무 이름에 돌자가 들어가면 이거는 못 먹는 거잖아요.
맞아.
그렇죠? 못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야생적인 그 야생에서 자란 그 돌감람나무 같은 거는 사람의 관리를 받지 않은 그런 야생적인 그런 돌감람나무는 이게 참 맛이 없고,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건 쓸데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방인들은 하나님 보실 때에 참 쓸모없는 존재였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예, 그런 존재였다. 그 왜 쓸모가 없어요? 이방인들의 그 돌이라는 그 개념에서 이 돌은 거칠잖아요.
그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욕할 때에 저들은 이방인이라고 하는 말이 그들의 거친 본성을 두고 하는 이야기다 말이에요. 예. 그들의 그 본성이 너무나도 거칠고 야만적이고, 우리가 오랑캐라는 말을 했잖아요. 이게 오랑캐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실은. 예. 야만적이고 오랑캐의 기질이 있는 그런 우리 이방인을 두고 돌감람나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친 본성을 가진 우리가, 그러니까 옛사람의 기질을 그대로 갖고 있는 우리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는 이야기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접붙임을 받는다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회개한다는 그런 의미도 되죠. 접붙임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 있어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 감람나무에 접붙일 수가 없다라는 이 조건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회개치 않은 자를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공급을 이어줄 수가 없죠. 성경의 가르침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예수께로 돌아오는 조건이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된다. 예, 회개치 않는, 그래서 회개하라는 말이 늘 나왔잖아요. 예, 회개하지 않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참 진리 안에 그 하나님의 그 공급 안에 들어올 수는 없다라는 그 원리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접붙임을 받는다라는 말은 회개한다는 그런 의미다. 그래서 돌감람나무였던 우리가 참감람나무 가지로 이동이 되는 그런 내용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회개하라는 말이 어떤 의미였다고요? 유대교에서 예수님께로 지금 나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하라는 거, 세례 요한의 회개와 예수님의 회개가 다르다 그랬죠? 예. 그냥 세상 교계에 있을 때 우리가 회개하라 그러면 세상적으로 내가 도덕적으로 죄진 거 그거 생각나게 해서 부흥회 때마다 회개하고 그렇게 했잖아요. 예, 나는 그 부흥회 때마다 초등학교 때 죄지은 거 그게 생각나가지고 그거 여러 번 회개했네. 세상 교회에 있을 때. 그런 회개가 아니죠. 예. 물론 그 회개도 있어야 돼요. 그게 세례 요한의 사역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회개하라는 그 말은 유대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 그 땅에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거기서 하늘의 참 하나님께로 지금 나오라는 그 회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지금 땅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잖아요. 왜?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들의 눈이 멀었기 때문에. 지난번에 우리가 사무엘상 할 때에 사울과 그 모든 장병들이 깊이 잠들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잠드는 영을 주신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들을 깨워야 되는데, 진리의 말씀으로 깨워야 되는데, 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이 진리가 딱 막혀있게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근데 그 중에서도 깰 자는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전가할 때 보면 도무지 깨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나 개중에는 깰 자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또 말씀을 또 전하긴 전해야죠. 예. 자, 그러니까 회개해서 참 감람나무로 이동했다라는 말은 교회 생활을 시작했다는 말도 되죠. 예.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돌감람나무의 그 거친 본성을 우리는 하나하나 교회 생활을 통해서 처리해 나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이게 뭐예요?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예. 이 혼의 구원을 이루어간다. 세상 교계에서 말하는 그 영성 개발이라는 말이죠. 그 영성을 개발한다. 이 영성 개발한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다는 이야기잖아요.
무슨 훈련이죠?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하면은 내 속에 있는 거친 본능이 이게 다 처리가 돼야 되죠. 그렇죠? 그게 처리가 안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우리의 그 옛 본능들이 처리가 된다는 말은 이게 옛날에 그 중세 시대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캐슬 성 지어놓고 돈 있는 귀족들이 성 세워놓고 거기에 가서 하나님과 내가 뭐 수도원 생활 한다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이 들어갔죠. 왜 들어갔어요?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간다고, 영성 개발한다고, 영적으로 좀 가까워지려고 해서 수도원 짓고 그 안에 들어갔지만은 결국은 그들이 영성 개발이 되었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도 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낳은 건 뭐예요? 화장실에 버려진 애기만 낳았죠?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 사람 혼자, 남자 혼자 들어가서 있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 수중드는 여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영성 개발한다, 가까워진다고 들어갔는데 엉뚱한 짓 해가지고 화장실에 애기만 그냥 하나씩 버려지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 화장실 그 청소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1년마다 바뀐다 그랬잖아요. 옛날에 중세, 이거는 중세 그 사실 비화의 실화예요. 그런 이야기들이. 왜? 비밀을 다 갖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죽인다는 이야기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새 사람 불러들이고 또 새 사람 불러들이고. 영성개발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속에 섞여서 사람이 사람 속에 섞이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은 서로 부딪히죠. 부딪힌단 말이에요. 내 어떠한 모습과 다른 사람의 어떠한 모습이 서로 부딪힌단 말이에요. 그 부딪힘 가운데서 내가 깎여지는 것이 나의 영성 개발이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그게 깎여져야 진리의 말씀이 내게 효력을 발생해서 내가 주님 앞에 더 더 겸손해지고 회개하게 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교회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는 우리는 이 모습이 꼭 필요해요. 나의 어떠한 모습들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면서 말씀만 내가 깨닫고 가겠다 하는 것은 이거는 절대 안 되는 이야기다 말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서로 부딪히면서 깨지면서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도 안 깨닫고 그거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한다. 나는 참 진리의 말씀으로 잘 양육받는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이 시간을 빌어서 우리의 교회 생활을 위해 한 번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참감람나무가 나왔어요. 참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근데 참감람나무는 누구?
유대인.
참감람나무는
예수님?
우리 교회다 말이에요. 교회. 진리의 교회다 말이에요. 시편 52편 8절을 한번 봅니다. 시편 52편 8절 840페이지쯤에 있어요. 찾았죠? 840페이지 8절, 52편 8절. 자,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집이 뭐라고요?
그 교회.
푸른 감람나무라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집은 곧 교회다 말이에요. 교회가 참 감람나무다라고 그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호세아서 14장 6절을 한번 봅니다.
호세아서 14장 찾았습니까? 1268페이지쯤에 있어요. 6절, 7절 보도록 합니다. 찾았어요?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벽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 같으리라. 여기서는 풍성하다 그랬죠. 그 곡식같이 풍성하다. 그러니까 감람나무가 풍성하다. 그러니까 이 두 구절을 갖다가 연결해서 한 문맥을 만든다면은 하나님의 집은 곧 감람나무다라는 것이죠. 그 감람나무는 곧 풍성히 열매를 맺는 감람나무다라는 그런 말이죠. 이 두 구절에서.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즉 교회는 감람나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뿌리는 이제 참 감람나무의 교회의 뿌리는 누구? 우리 교회의 뿌리는 누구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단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액을 함께 받는다 그랬죠? 예, 진액을 함께 받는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공급을 우리가 받는다라는 말이죠. 생명의 그 공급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말이죠. 예, 구원에 동참하게 됐다는. 그러니까 이방인도 믿음으로 지금 구원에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돌감람나무였던 우리를 참감람나무를 통해서 그 뿌리의 진액을 참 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말은, 접붙임을 받았다라는 말은 구원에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이 말이다 말이에요. 자, 18절에 갑니다. 그 가지들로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 가지들로 향해서 자랑하지 마. 그 가지는 누구예요? 유대인들이죠. 꺾어진 유대인들이잖아요. 예. 유대인들을 향해서 자랑하지 말라라고 갑자기 이제 바울 사도가 이 말씀을 합니다. 자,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게 아니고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라고 실체를 지금 깨우쳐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뿌리는 안 보이는 것이지만은 가지는 보이는 거잖아요.
음? 아니요, 그러니까 이방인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할 때 이 가지는 꺾어진 유대인들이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랑하지 말라는 것은 지금 접붙임을 받은 이방인들이 자랑하지 말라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꺾어진 유대인들한테 자랑하지 말라는 이야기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런 말이 나왔느냐 하면은 로마 교회에 있는 그 사람들의 구성원들이 지금 로마는 이방인들이죠. 그죠? 이방인들이 많이 있는 모임이지만은 그 중에는 유대인도 있었다라는 말이죠. 유대인도 같이 신앙생활 교회를 이루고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하나님의 경륜이 바뀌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이제 접붙임을 받았다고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방인들은 유대인 보기에 아, 유대인 너희는 이제 끝났어 이렇게 함부로 할 거 아니냐 이 말이지. 예, 그렇죠? 그래서 자랑할 그런 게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너희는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거라는 것이죠. 자랑하지 말라는 거는 교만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접붙임을 당한 것이지 너희가 어떤 뭐 잘나서 그렇게 접붙임 붙임 당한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교만치 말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하는 바울의 권면이다 말인 것이죠. 19절에 가면은 그러면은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할 거라는 것이죠. 예. 뭐 사실은 말은 맞는 말이죠. 그죠? 예. 그 유대인들이 꺾인 것은 나를 접붙이기 위해서다라는 이 맞는 말을 갖다가 이방인들이 그렇게 했지만은 그러나 유대인들 꺾어진 그 로마 교회를 같이 구성원인 그 개중에 그 유대인들을 생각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받은 말도 우리가 세상 사에서도 그렇잖아요. 아무리 맞는 말이고 바른 말도 그걸 갖다가 반복적으로 계속 하게 되면은 그게 듣는 사람은 거슬리죠. 그렇잖아요. 그게 잔소리로 들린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 자랑 막 하는 걸로 아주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듣는 사람은 아주 괴롭죠. 예. 그런 이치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이 지금 바울의 권면하는 내용이다. 그런 이야기죠. 자, 30분 됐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